러셀 철학 수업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엠페도클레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 살았던 철학자들, 과학자들, 종교인들은 좀 이상한 사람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지금의 관점에서는 좀 이해하기 힘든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엠페도클레스도 좀 그런 이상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철학자이면서도 과학자였고 동시에 예언자이기도 했습니다. 또 스스로를 신이라고 막 주장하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교주 역할을 하고 싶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엠페도클레스는 기원전 490년경에 태어나서 430년경까지 살았습니다. 한 60살 정도 살았고 파르메니데스와 같은 시기에 살았지만 그보다 나이는 더 어렸다고 합니다. 엠페도클레스는 민주주의를 지지한 정치가였는데 그 당시에 이제 민주진영과 참주정치 진영 간에 그런 정치 싸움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엠페도클레스는 이제 민주주의를 지지한 정치가였는데 그 참주정치 진영 간의 싸움에 밀려가지고 결국 국외로 추방되었습니다. 엠페도클레스가 쓴 글을 살펴보면 젊은 시절에 이제 오르페우스교에 심취했던 것 같고요. 추방되기 이전에는 정치와 학문을 결합하는 데 관심을 많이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외로 추방된 이후에는 예언자로 살았다고 하네요. 러셀은 다음과 같은 말을 전합니다. 그는 바람의 방향을 조종하는 능력이 있었다고 하며 30일간 죽은 듯이 보였던 한 여인을 소생시켰다고도 한다. 최후에는 자신의 신성을 증명하기 위해 에트나 화산의 분화구에 뛰어들어 죽었다고 한다. 이런 전설이 전해지는 걸로 봐서는 그는 평범한 죽음을 맞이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자신이 신성이 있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왜 분화구에 뛰어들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는 고대인답게 과학과 철학과 종교 모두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과학자이면서 철학자였고 철학자이면서 종교인으로 살았습니다. 그는 과학 분야에서 몇 가지 지대한 공헌을 했습니다. 러셀이 첫째로 꼽은 공헌은 엠페도클레스는 공기가 물질이라는 것을 발견했다는 것이에요. 공기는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물질이라고 이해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이제 손으로 만져지는 게 아니고 눈으로 보이는 것도 아니니까요. 그런데 이제 양동이와 같은 그릇을 뒤집어서 물속에 넣으면 그릇에 물이 차지 않는다는 사실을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공기가 물과 같은 물질이라는 사실을 그것을 통해서 증명을 했습니다. 그는 식물에도 암수가 있다는 사실도 알아냈고 좀 우스꽝스러운 진화론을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우스꽝스럽다고 한 이유는 그가 유전자 단계에서 일어나는 변이 법칙을 말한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커다란 개체나 기관들 사이의 변이가 일어난다고 주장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이제 사자의 머리와 양의 몸을 한 동물, 이런 식으로 이제 결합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뭐 뱀의 머리를 하고 개의 다리를 가진 동물, 이런 식으로 결합을 한 동물들이 막 생겨났는데 <laughs> 결국 이제 생존에 적합한 생물들만이 살아남게 되었다. 이것이 진화론의 어떤 기본적인 원리랑 비슷하죠. 여러 가지 변이가 일어났는데 환경에 가장 적합한 것만 살아남았다는 것과, 근데 이것을 이제 다윈의 진화론처럼 설명한 것이 아니라 좀 이렇게 우스꽝스럽게 설명했습니다. 엠페도클레스의 가장 큰 업적은 세상에 네 가지 원소가 존재한다고 주장했던 그의 이론이에요. 이 네 가지 원소는 바로 흙, 공기, 불, 물입니다. 이 원소들은 영원히 존재하지만 시간에 따라서 계속 다른 비율로 혼합하면서 새로운 물질이 생겨나게 된다고 주장을 했어요. 물론 이제 세상의 네 가지 원소가 흙, 공기, 불, 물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기본적인 원리를 가지고 세상을 보려고 했던 철학자들, 과학자들이 많기 때문에 엠페도클레스가 그런 공헌을 했다는 거죠. 이렇게 네 가지 원소로 인해서 발생하는 복합 실체들은 사랑의 힘으로 인해서 결합하고 시간이 지나면 계속 사랑할 수 없으니까 <laughs> 다툼의 힘으로 인해서 분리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럴싸하죠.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이제 사랑의 힘이 득세하는 시기가 있고 반대로 다툼의 힘이 득세하는 시기가 있어서 이 두 힘이 끊임없이 순환된다고 믿었습니다. 그렇게 주장을 했어요. 엠페도클레스는 세상에는 목적이 없다고 보았습니다. 세상에 일어나는 변화는 특정 목적을 가지고 있지 않고 단순히 우연의 힘과 필연의 힘이 지배할 뿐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여기서 우연의 힘이란 네 가지 원소가 특별한 규칙이 없이 결합해서 새로운 실체가 생겨난다는 것이고요. 필연의 힘이란 사랑과 다툼의 힘이 주기적으로 변한다는 것을 의미하죠. 엠페도클레스는 물질 세계가 구형이라 주장했는데 황금 시대에는 다툼이 구형의 바깥에 존재하고 사랑은 구형의 안에 존재했다. 그러다가 다툼이 점차 안으로 들어오고 사랑이 쫓겨나 최악의 상태에서는 다툼이 구형 안을 온통 차지할 테고 사랑이 완전히 구형 밖으로 내몰릴 것이다. 어떤 이유인지 분명치 않긴 해도 바로 그때 황금시대가 돌아올 때까지 반대 운동이 일어나기 시작하지만 황금의 시대 또한 영원히 계속되지 않는다. 그래서 전체 주기는 반복된다. 엠페도클레스의 종교에 대한 견해는 크게 살펴볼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피타고라스의 견해와 유사하다고 하는데 엠페도클레스는 자신이 신이라고 주장하기도 하면서 허세를 부리기도 했고 동시에 자신을 죄인이라고 여기며 괴로워하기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한마디로 왔다 갔다 했는데 그는 이런 말을 했다고 하네요. 아, 내 입으로 개걸스럽게 먹어치우는 악행을 저지르기 전에 무정한 죽음의 날이 찾아와 나를 파괴하지 않는 것이 비통할 뿐이로다. 월계수 잎사귀 하나라도 삼가라. 가련한 자, 진정 가련한 자, 너의 손으로 콩을 만지지 말라. 인간이 육체를 가지고 있다는 것도 좀 부끄러워했던 것 같고요. 엠페도클레스는 또 육체의 욕구를 채우는 행위에 대해서도 부끄러워했던 것 같습니다. 콩을 만지지도 말라고 말했던 것을 보면 피타고라스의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콩을 먹지 말라는 명령은 피타고라스 교단이 가르치는 가장 중요한 가르침 중에 하나였죠. 왜 콩을 먹지 말라고 했는지 궁금해요. 콩은 좋은 건데, 단백질인데.
러셀은 엠페도클레스의 업적을 다음과 같이 정리합니다. 엠페도클레스가 과학 분야 밖에서 보여준 독창성은 4원소설을 내놓고 사랑과 다툼이라는 두 가지 원리를 이용하여 변화를 설명한 데서 찾을 수 있다. 역사가 발전하는지 그렇지 않은지는 토론할 만한 주제입니다. 역사가 끊임없이 우상향하는지 아니면 순환하는지, 아니면 우하향할 수도 있죠. 그런데 고대인들은 대개 역사가 순환한다고 믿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태양이 아침에 떠오르고 저녁에 지는 것처럼 세상에는 반복되는 일들이 많죠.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해마다 돌아오죠. 그렇게 역사가 순환한다고 이제 고대인들은 믿었던 것 같습니다. 사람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이 태어나면 청년이 되고 결혼을 해서 아기를 낳으면 그 아기는 또 청년이 되고 그 청년이 또 결혼하면 또 아기를 낳고 생명 역시 순환된다고 볼 수 있죠. 전쟁이 있으면 평화가 있고 평화가 있으면 다시 전쟁이 일어난다고 예언하면 맞아 떨어진다고 볼 수 있죠. 항상 그렇습니다. 엠페도클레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